너무 먼 거 아니야?
가스비도 깨끗하네.
오리도 엄청 많다.
오리 날리기 작전을 개시해봅시다.
미래를 그릴 수 있겠죠?
오리 날리기 작전을 개시해봅시다.
오리들이 다 절로 도망갔어. 어, 저기 있다.
메디카 코리아.
어, 저기 앞에 찍어줘. 오리들 좀 찍어줘.
메디카 코리아.
멀리서 잡아, 멀리서.
1947년부터 2020년 오늘까지 10번에 걸친 E클래스의 혁신.
땡겨서. 고양이도 있네, 옆에.
실내 공기를 지키는 air quality 패키지와 운전자 컨디션을 위한 energizing comfort까지.
그래. 아이고, 너무 가깝다.
11월 또 하나의 역사가 시작된다.
오리들.
New E, New Mercedes-Benz.
그래도 뭔지를 모르잖아.
내 차 팔면 얼마나 할까? 차 번호만 나오면 내 차 가격 바로 확인.
오리 벌써 도망갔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리들이 다 어디 갔더라?
연아야, 좀 제대로 좀 찍어봐.
요즘 기아자동차 세일포스타가 핫한데요.
어?
김 기자. 네, 여기는 기아 세일페스타 현장입니다.
그게 뭐야?
혜택이 어떤가요?
연아.
11월 한 달간 선착순 최대 10% 할인에 얼리 버드 특별 프로모션. 최저 1% 또는 최장 60개월 할부까지. 와, 잠깐만요.